네, 반갑습니다. 예, 또 한 주 만에 다시 또 성경 공부가 시작됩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쭉 다 이제 살펴보았죠. 주님께서는 100% 하나님이시고 100% 또 사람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성정을 다 아시는 분이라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도 잘 아시고 우리의 슬픔에 대해서도 질곡에 대해서도 잘 아시는 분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처녀 탄생하셨고 처녀 안에서 탄생하셨고 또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것까지 저희가 보았습니다. 오늘은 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것에 대해서 잘 아시고 계실 겁니다. 부활하신 지 40일 뒤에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구름의 영광 속으로 올려들어가신 것을 제가 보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잠깐 보실까요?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입니다. 아마 제자들은 주님께서 다시 돌아오셨을 때 너무나도 기뻤을 것입니다. 아, 이제 우리의 왕국을 건설할 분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이제 우리가 모든 정권을 차지하겠다라고 아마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부활하신 지 40일 뒤에 홀연히 하늘로 올라가 버리십니다. 이제 사도행전 1장 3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분께서 수난을 받으신 뒤에 또한 자신이 살아계심을 절대 확실한 많은 증거들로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왕국에 관한 것들을 말씀하시고 확실한 증거들을 보였다 그럽니다. 내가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확실한 증거로 거기에 있는 제자들에게, 따르던 많은 무리들에게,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 성경이, 신약 성경이 지금까지 절대 변개되지 않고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9절도 읽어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9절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이것들을 말씀하신 뒤에 그분께서 그들이 보는 동안 들려 올라가시니 구름이 그분을 받아들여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더라. 이 구름은 아마 영광의 구름일 겁니다. 아마 솔로몬의 성전을 지었을 때 내려앉은 그 구름, 성막에 내려앉은 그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의 구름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말씀하시고 앞에 그 8절에서 오직 성령께서 너희에게 임하신 뒤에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땅의 맨 끝 지역까지 이르러 나를 위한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은 그렇게 바라지 않았겠죠. 이 땅에서 지금 왕국을 건설하고 그들이 권세를 얻고 떵떵거리고 살면서 그들을 박해하는 자들을 발로 짓누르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홀연히 구름을 올라가 버리셨습니다. 제자들은 황망하였을 것입니다. 아마.
이 말씀을 볼 때 예수님께서는 언제 하늘로 올라가셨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셨다 그러셨죠. 그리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 온 땅끝 지역까지 나를 위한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시고 40일 뒤에 홀연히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답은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40일 뒤에 올라가셨다는 거죠. 히브리서 10장 12절을 찾아보시면 올라가신 다음에 어디에 계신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2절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2절. 히브리서 10장 12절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10장 12절 말씀입니다. 예, 찾으셨습니까? 히브리서 10장 12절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오직 이 사람은 죄들로 인해 한 희생물을 영원히 드리신 뒤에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으사, 이제 앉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오른편에 다 이뤘다 하시고 십자가에서 이제 앉으셨습니다. 모든 게 다 끝났기 때문에 하나님 우편에 앉으실 수가 있는 거죠. 일을 하실 필요가 사실은 없는 겁니다. 이제 다 끝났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께서는 어디에 계실까요? 그러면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 오른편에 계십니다. 지금 이게 대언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 왕이 시편 24장 7절에서 10절 말씀에서 대언을 했습니다. 시편 찾아볼까요? 시편 24장 7절에서 10절입니다. 시편 24편이죠. 24편 7절에서 10절입니다. 예. 제가 읽겠습니다. 오 너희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너희 영존하는 문들아 너희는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시리로다. 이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하신 주시요 전투에 능하신 주시로다. 오 너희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너희 영존하는 문들아 곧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존의 왕께서 들어가시리로다. 주님께서 들어가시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시편 110편 11편도 11절도 볼까요? 시편 110편 110편 1절입니다. 110편 1절입니다. 110편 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주께서 내 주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을 내 발받침으로 삼을 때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주님께서 오시기도 전에 다윗 왕이 이미 여기에 대한 말씀을 주님께 듣고 하나님께 듣고 이것을 기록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영광의 왕으로 올라가실 때에 하나님의 우편에 앉기로 이미 작정되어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어디 계시냐 물어보시면 승천하시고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은 그러면 올라가셔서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주님께서 승천하고 올라가셔서 그냥 가만히 넋놓고 계실까? 라고 생각할 수는 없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살아계실 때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올라가서 넋놓고 계실 뿐이 아니란 겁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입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분께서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해 중보하심을 보건대 그분은 또한 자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들을 끝까지 구원하실 수 있느니라. 일하신다는 거 아시겠죠? 이 말씀을 통해 끝까지 중보하시고, 왜 중보할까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믿는 자들조차 연약하기 때문에 그 연약한 자를 위해서 중보를 하신다는 겁니다. 중보만 하실 뿐 아니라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찾으셨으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에게 말해 주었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시는 목적이 있었죠. 하늘로 올라가서 그냥 놀고 계시려고 간 게 아니라 하나님한테 가는 게 좋기 때문에 물론 가셨겠지만 그냥 놀러 가신 게 아니라 일하러 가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처소를 또한 우리를 위해서 마련해 주시기 위해서 올라가셨다는 겁니다. 그 처소에 대해서는 요한계시록 21장 2절, 10절에서 11절, 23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실까요? 우리 처소가 어떻게 생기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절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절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절입니다. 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나 요한이 보매 거룩한 도시 새 예루살렘이 신부가 자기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이 예비한 채 하늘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더라. 이게 우리 처소입니다. 이제 우리가 하늘나라에 올라가게 되면, 살아있을 때 올라가면 그게 휴거가 될 것이고, 죽고 난 다음에 올라가더라도 영과 몸과 혼이 같이 합쳐져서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하여서 예수님의 몸처럼 되었을 때 올라가는 그곳의 처소가 이곳이라는 겁니다. 새 예루살렘이죠. 그리고 10절에서 11절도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영 안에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에 이르러 하늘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저 큰 도시 곧 거룩한 예루살렘을 내게 보여주었는데 그 도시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더라. 그것의 빛은 지극히 귀중한 보석 같고 벽옥 같으며 수정같이 맑더라.
이런 도시를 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수정같이 맑은 도시가 어떻게 하늘에 내려올까? 뭐 상상을 할 수 없는데 23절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 도시는 해와 달이 안에서 빛을 비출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 도시를 밝혀주었고 어린 양께서 그 도시의 광채이시기 때문이라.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다 아시죠? 예. 그 도시는 밝다는 겁니다. 빛으로 가득 차 있고 뭐 어떻게 해와 달이 필요하지 않는, 그럼 밤이 없는 곳이죠, 한마디로. 예수님께서 계시면 계속 빛이 있으니까 밤이 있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밝은 도시고 그 광채의 원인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는 겁니다. 이런 도시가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그 직후 바로. 요한 1서 2장 1절도 보시겠습니다. 그럼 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또 해주시는지 보시겠습니다. 요한 1서입니다. 계시록 앞에 요한 1서 2장 1절입니다. 아까 중보자였죠. 예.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끝까지 중보하시는, 그리고 우리의 구원 이후에도 우리가 연약함으로 해서 넘어질 때 우리를 위해서 중보해 주시는 중보자였는데 이번에는 변호자라고 하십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나의 어린 자녀들아, 내가 이것들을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죄를 짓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지어도 우리에게 아버지와 함께 계신 변호자가 계시니 곧 의로우신 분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예, 제일 구원받으면 죄를 안 지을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근데 죄를 지을 때마다 사탄이 우리를 고소하죠, 사실은. 이 구원받은 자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이 자를 빨리 벌하세요. 옆에서 서서 하나님께 고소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누가 계신가 하면 중보자이시고 또 변호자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아뢰 것입니다. 하나님, 비록 이 자가 죄를 짓고 하나님께 죄를 짓고 저에게 죄를 지었지만 이게 이 사람이 어떻게 바뀔지 어떻게 아시겠습니까? 예, 저의 피를 봐서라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실 것입니다. 지금 하시고 계신 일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그 일이란 것입니다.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주 예수님께서는 이게 최종적으로는 다시 오십니다. 예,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주제에 대해서는 18과에서 더 자세히 공부할 것이지만 지금 여기에서는 간략하게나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 잠깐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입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복된 말씀이니까 같이 크게 읽겠습니다. 가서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받아들여 내가 있는 곳에 거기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예, 주님께서 처소를 다 마련하시면 아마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제 너희 성도들을 데리러 가라, 너희 신부를, 예비된 신부를 데리러 가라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우리는 알 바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러면 우리가 준비되었으면 이제 데리러 오셔서 그 처소에 데리고 가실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요한복음 14장 3절의 말씀이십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누가 하셨냐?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신 걸 아시겠죠? 내가 그 처소를 준비하고 처소 준비 다 되면 너희를 내가 있는 곳에 데리러 가겠다고 분명히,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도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도 보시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 하늘로 싹 올라가고 나니까 제자들이 하는 일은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것뿐입니다. 왜 하늘을 쳐다보고 있을까요? 너무 황망해서입니다. 분명히 이 왕국의 왕으로 오셨고 이제 부활하셔서 언제 막 권세를 누리려고 하는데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 이제 와서 예수님을 보고 아 진짜로 부활하신 분이구나 하고 깨닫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올라가 버리시니까 남은 사람들은 이제 황망할 따름입니다. 아 이제 우리의 권세는 다 끝났구나. 우리 주님이 이제는 안 오시겠구나 라고 멍청이 서서 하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혹시 다시 오실까 싶어서. 1장 11절입니다. 또 그들이 이르되 너희 갈릴리 사람들아 너희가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바라보느냐. 너희를 떠나 하늘로 들려 올라가신 이 동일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그분께서 하늘로 들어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니라. 흰옷 입은 두 남자가 그들 곁에 서서 이 말을 전했습니다. 제자들이 멍청이 서가지고 게으르게 하늘만 바라보고 있지 않도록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을 지키도록 이 흰옷 입은 남자가 와서 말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곳으로 다시 오실 것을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디도서 2장 13절도 보시겠습니다. 디도서 2장 13절입니다. 디도서 2장 13절입니다. 오실 때는 어떻게 오시는지, 어떤 모양으로 오시는지를 디도서 2장 13절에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저 복된 소망과 위대하신 하나님, 곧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느니라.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게 해주신 거죠. 주님께서 오실 것이다 라는 소망인데 오실 때 초림 때처럼 아주 초라하게 당나귀 타고 오시지 않습니다. 이제는 권세를 가지시고 위험 있는 칼을 가지시고 말을 타시고 흰말을 타시고 오시는 겁니다. 정말로.
그때는 모든 적그리스도의 권세 가진 자들, 이 땅의 왕들이 모두 무릎을 꿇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때 무릎을 꿇으면 이미 늦었습니다. 근데 다 지옥에 가게 된 거죠. 그 전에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살아있을 때, 우리가 아직 죽기 전에, 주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그 전에 무릎을 꿇어야 우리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이라고 이제 일컬어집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도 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입니다. 주님께서 7년 환란 전에 나타나실 때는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신다는 겁니다. 4장 16절 17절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뒤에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들 속으로 채어 올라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리라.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여기서 보실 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즉 7년 환란기 전에 오실 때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오시는 겁니다. 사실은. 그 뒤에 오시면 7년 환란기 후에 7년 환란 맨 마지막에 오시는 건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사실은 오시는 거죠. 그들을 남아있는 끝까지 견뎌서 믿어서 견딘 사람들을 남아 찾기 위해서 하시는 거고, 지금은 이 말씀에서는 살아있는 신자와 죽은 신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 살아있는 사람에게 오시는 겁니다. 이들은 다 함께 구름들 속으로 채 올라가서 공중에서 주를 만나게 됩니다. 간략하게 말하면 휴거입니다. 이것이. 고린도전서 15장 51절 51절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 52절입니다. 네, 고린도전서 15장 51절 52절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한 가지 신비를 보이노니 우리가 다 잠자지 아니하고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날 때에 눈 깜짝할 사이에 순식간에 다 변화되리라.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일어나고 우리가 변화되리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백성을 위해 다시 오실 때 이 일의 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예, 눈 깜빡할 사이입니다. 눈 깜빡할 사이는 이게 정말 뭐 한 몇 천만 분의 1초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다른 사람들이 전혀 알아채지 못하는 사이죠. 그럴 때 옆에 사람이 있는데 분명히 눈을 깜빡했는데 갑자기 없어지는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 우리는 믿게 된 우리는 분명히 옆 사람하고 대화하고 있었는데 눈 깜빡할 사이에 예수님과 함께 있게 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주님의 다가오심을 이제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다 믿으시죠. 예, 아멘. 믿습니다. 저도. 그분께서 다시 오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모든 사람들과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변화되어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우리가 손을 놓고 다시 오시기만 기다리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또 알고 계실 것입니다. 성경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니까 그냥 기다리고만 있어라 라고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아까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보셨듯이 주님께서 명령을 하셨죠. 오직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임하신 뒤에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땅의 맨 끝 지역까지 이르러 나를 위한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명령하신 겁니다. 이거는 지상 명령이라 그럽니다. 이제 죄와 죽음과 마귀는 더 이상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끝난 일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심으로써 승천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재림할 거란 약속을 주심으로 인해서 사망이 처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지옥 문제 처리되었고요. 죄 문제도 처리되었고 마귀 문제도 처리되었습니다. 우리가 다시 부활할 것이라는 문제도 처리가 되었습니다. 하늘나라로 가는 여행도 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다 예배되었고 해결되었죠. 처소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게 다 해결됐다는 것만 깨닫고 나면, 우리 알고 나면 이 지상에서 어떤 힘든 일이 닥치더라도 아, 우리는 다 해결됐다는 것을 깨닫고 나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훨씬 더 편하게 될 것입니다. 문제는 이제 깨닫는 것을 까먹을 때가 있죠. 매일 까먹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속에서 올라오는 것들을 해결을 못하고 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도 가끔 까먹고 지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을 알게 되면 우리는 주님을 만날 좋은 날만 남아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날이 올 때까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암송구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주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잠깐 보실까요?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처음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아멘. 오늘 오후에 이제 유호근 목사님께서 오늘 설교 말씀 전해주실 것이라서 저희가 오늘 성경 공부는 조금 짧게 끝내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 끝내고 다음 시간에는 친족 우리 침례 성도의 유산에 대해서 저희가 쭉 공부를 할 것인데, 피 흘린 발자취라는 책이 우리 교회에 있습니다. 그 책을 한번 살펴보시면 우리의 침례 선조들이, 침례 성도의 선배들이 얼마나 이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 이 믿음 하나를 지켰는지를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기도하시고 마치시겠습니다.